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다음을 계산하라고 했다. 자, 수를 유심히 좀 살펴봐. 2024, 여기는 2020, 여기는 22, 20이 있고 22가 있고 24가 있으면 여기 중간에 있는 수를 우리가 기준으로 잡으면 편하겠다, 맞지? 그러면 2022를 기준으로 잡으면 2022에다가 2를 더했고 그 다음에 2022에다가 2를 뺐고 여기 더하기 4가 있고 여기에 2022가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러면 이 위의 식은 합차 공식 보이지? 합차 공식. 그러면 2022의 제곱에서 2의 제곱을 빼면 되니까 4를 빼고 그 다음에 뒤에 4가 있고 여기에 2022가 이렇게 있는 상황이야. 그러면 여기 두 개는 소거돼 버리고 하나 약분하면 결국 남는 것은 2022만 남게 된다. 그래서 답은 2022.